내가 연초에 열두 띠에 대해서 뭐 대박띠, 쪽박띠, 별 지랄을 다 했어.
얘기해 주셨죠.
근데 우리나라의 세계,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역병이 왔잖아.
맞아요.
어? 이게 역병이 오다 보니까 다 같이 내 운으로도 떠먹은담 싫어.
음,
왜 못 떠먹고 나는 일하고 앉아있대요? 이런 경우가 있어. 하지만 이거 잘 알아.
음,
내가 올해 대박이라고 했어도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나하고 안 맞는 달수는 있게끔 마련이고, 예?
음,
나라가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것이요. 응? 나만 잘 되고 나라가 못 되면 본인은 존재하지 못해.
음,
알겠어? 나라가 없는, 어? 국민은 없어. 아시겠어? 그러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하반기에, 상반기에 조금 나라의 국운이 그래서 나라의 역병이 돌아서 운이 조금 늦어졌다 뿐이야. 시작점이 늦어졌다 뿐이고 자가격리 이런 거 거리두기 했잖아.
네,
그니까 이렇게 된 거야.
음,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이 초대박띠라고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있어도 대박나는 경우는 없어. 내 노력은 기본 바탕이야.
네,
예. 근데 어, 원숭이띠.
오,
원숭이띠가 어? 나는 경신생 원숭이띠가 개인적으로 엄청 문서운이 강하다고 봐. 어? 하반기 운에 어떤 일에 있어서도 귀인의 도움도 있고, 어? 이게 내년 흐름까지 갈 거야.
음,
이천이십일 년 흐름까지 갈 거야. 초대박띠라고 나는 봐. 근데 단 하나 조심해야 될 건 변동수에 조심을 해야 돼.
음, 음,
중반기까지는. 왜? 변화 변동에 있어서 이게 기폭도가 있다니까. 내가 아무리 운이 좋다고 그래서 모든 게 다 일사천리로 그냥 다 될 거라는 거. 이거는 조심해야 돼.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고 변동수를 좀 조심해라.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될수록 시기 질투하는 것들이 꼭 있어, 어디 가나. 그렇기 때문에 인간 조심은 필수. 근데 초대박띠가 원숭이띠, 경신생 나는 원숭이띠로 봐.
음,
마흔한 살. 그 다음에 용띠도 운이 나쁜 건 아니야.
음,
용띠가 운이 나쁜 건 아닌데 용띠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욕심이 개차게 많아.
음,
승부욕도 뿡뿡 불타고 한 번 하면 끝장으로 밀어버려야 된다니까.
맞아요.
뭐 아니면 도로 밀어버리려고 그래. 어? 그러면서 자꾸 이런다. 내 성격 알지? 어? 내가 아닌 건 아닌 거라는 거 알지? 나 원래 이래.
막 사람들한테 일하고 가. 그런 방울뱀 소리 내지 말어.
음,
에? 욕심을 내려놔. 욕심을 내려놔야 되는데 서른세 살, 서른세 살이 무진생일 거예요. 음. 무진용띠는 인연법이 좋아. 올해 하반기에.
음, 음,
지금 상반기까지 이 년의 운이 어, 들어온다 했는데 이 년이 안 들어왔어요. 그러면 하반기는 기어이 기필코 마침내 들어올 거야. 그렇게 하고 오십일곱 갑진용띠. 갑진용띠가 성주운이 들어와 있어서 좋아해. 근데 단 하나 조심해야 될 거. 몸수 건강은 작년도 그랬는데 올해까지는 뺐다고 조심해야 돼.
음,
요거는 조심하고 가였어. 그리고 용띠는 조금 내 기대치 이상보다는 좀 욕심을 내려놓으면 여기가 대박으로 터질 거야. 내년 운기까지.
어, 어,
그 다음에 호랑이띠. 아주 삼재, 그 작년까지는 삼재였어.
맞아요.
작년에 어, 삼재도 아닌데 뺑뺑이 쳐돌았어.
음,
그래놓고 올해 상반기도 엠병을 잘 된 사람은 겁나 잘 되고 못된 사람은 변화 변동이 없는 사람 완전 바닥을 치고 자영업 상업했던 사람들 그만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을 거야.
음,
근데 호랑이띠들 참 안타까워. 고생 많이 했어.
음,
고생 많이 했는데 여기도 용띠하고 같아. 서른다섯 살 병인생 호랑이띠들 작년에 인연법하고 헤어져 버렸어. 근데 올해는 말 그대로 연인 간에 있어서 어, 내 자존심 때문에 헤어진 경우도 있지만 친구의 친구를 사랑했네 해갖고 뺏긴 경우도 있을 거예요.
아,
호랑이띠들이. 어? 병인생 호랑이띠들이 그런 경우가 있을 텐데 하반기에 그 슬픔을 감내한 만큼 좋은 인연이 들어올 거야.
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 다음에 마흔일곱 갑인생 호랑이띠들. 나는 개인적으로 갑인생 호랑이띠들이 여기가 자존심도 너무 세고 누구한테 질라고 안 해.
음,
승부욕도 강하고 여자든 이 여자 같은 경우는 남자의 기운을 많이 갖고 살아.
음,
그리고 내 벌어서 내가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나는 잘 되기를 바라는 쪽이야.
음, 음,
근데 갑인생 호랑이띠들 하반기에 문서, 변화, 변동, 귀인, 응? 좋다라는 거는 다 들어와 있어.
어이구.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기운 내서 파이팅하고 가.